네, 안녕하세요. 베스트 드로잉의 김윤아입니다. 어, 드로잉을 배우실 때 첫 번째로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인 네, 기초 소묘를 꼭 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드린다고 한다면 네, 기초 소묘 꼭 배워야 하나요? 네, 꼭 배우셔야 됩니다. 네, 꼭 배우시는 게 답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하시면 되는데 어, 그냥 이거를 되게 싫어, 싫어하시고 또 지루하다고 생각하시고 필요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화실을 운영하면서 문의하실 때 이제 오셔서 상담하실 때 가장 많이 먼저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. 기초 소묘는 하는데 얼마나 걸리고, 예, 꼭 이거를 꼭 해야 되는지, 선긋기나 기본적인 도형들, 제가 그냥 취미로 즐겁기 위해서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초 소묘 단계를 꼭 거쳐야 되나요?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화실에 오신 분들한테 답변을 이렇게 합니다. 기초 소묘를 안 하셔도 돼요. 안 하시고 그냥 내가 원하는 그림, 재밌는 그림 또는 즐거운 그림 또는 내가 뭔가 그리고 싶은 이미지가 있으면 그걸 베끼는 거 또는 따라 그리는 거 이런 것만 하실 수도 있죠. 재료도 다양하게 써서 그냥 하실 수도 있는데, 여기서 하나는 어, 기초 소묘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내가 원하는 뭔가를 바로 이제 책에서 본다든지 이미지를 갖고 와서 하실 때 시작은 하실 수 있으세요. 그냥 따라서 그리시다가, 아, 그리시긴 하는데 그것을 완성하고 있는 것은 그 학생이 아니라 제가 된다라는 거죠. 네, 결국에 제가 봐줘야 되고 중간에 봐줘야 되고 색깔을 알려주고 뭔가 마무리를 제가 해줘야지만 네, 그림이 완성이 되고 괜찮아 보이게끔 네, 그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죠. 이 얘기는 자기 작품이 되는 게 아니라 제 그림이 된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. 네, 여러분들도 기초 소묘 어떤 기본 지식, 기초적인 베이스 없이 어떤 그림을 따라 그린다고 할 때는 그냥 그것에 따라서 그리는 데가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. 어, 정말 재능이 특출나신 분들은 정말 잘 따라서 그릴 수 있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은 내가 어떤 것을 보고서는 창작을 한다든지 어떤 걸 보고 그렸을 때 나중에 결국에서는 혼자서 그림을 못 그린다는 거죠. 그리고 또는 화실은 어떤 이런 걸 보고 할 때는 가능한데 혼자서 집에서 뭔가 그림을 뭔가 이렇게 쓱 그리고 싶다 이렇게 하실 때는 그림을 그림을 내가 원하는 대로 표현을 하실 수 없다라는 거죠. 분명히 그렇다라는 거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어, 기초 지식이 없이, 기초 소묘라는 게 없이는 네, 내 그림이 완전할 수 없다라는 거. 내가 어디까지가 완성이고 내가 그것을 똑같이 따라할 수도 없고, 예, 내 그림이 아니라 결국에는 어떤 다른 사-, 바, 다른 선생님이나 다른 분이 봐준다고 한다면 그 사람의, 다른 사람의 것이 된다는 거지, 내가 내 작품을 스스로 온전히 완성할 수 없다라는 것을 꼭 깨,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내가 당장에 배울 때는 뭔가 이렇게 동영상을 보실 때 또는 이렇게 하실 때는 따라서 할 수 있지만, 나중에는 기본 베이스가 몸에 배어있지 않으면 한 일 년 정도 뭐 또 안 그렸다 그러면은 또 완전 제로 상태에서 다시 또 뭔가 하셔야 되고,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될 수 있는 거죠. 화실에도 그런 분들 많이 계세요. 이 화실에서 좀 배우다가 안 돼서 또 다른 화실 가서 또 하시고, 기초 소묘 안 하시고 그냥 뭔가 재밌는 것만 배우다 보니까 나중에 또 그림을 배우시려고 할 때 예전에 하긴 했었는데 지금 거의 못 그려요. 이런 거 있죠. 이런 부분들. 일 년 전에 하긴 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. 뭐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계속 기본기가 나한테 완전히 배어있지 않기 때문에 내 그림을 그린 것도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니고 할 줄 아는 것도 아니고 해보긴 했는데 이런 되게 이상한 상태에 계속 머물러 있는 거죠. 여러분들께서 이왕에 뭔가 지금 그림을 배우시려고 뭔가 이렇게 해보려고 하신다고 한다면 이번만큼에는 기, 기본적인 베이스를 딱 내 걸로 만드시고 가시면 아마 그 노력한 시간이 절대 헛되이 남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기초 소묘라는 거에 들어가 있는 게 이런 거죠. 여러분들께서 하기 싫어하고 이런 거 왜 하나, 난 학생도 아니고 입시를 할 것도 아닌데 이런 생각하시는 게 기본적으로 선 연습, 그쵸? 가로선, 세로선, 사선 이런 거 긋는 거고, 짧은 선 연습, 톤 점점점 이렇게 어두워지는 톤 연습, 그리고 그 단계를 거쳐서 뭐 정육면체, 원기둥, 원뿔, 구 이런 거를 가장 기, 기본적으로 다루고 있는데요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우선 선 연습이에요. 기-, 그림을 배우실 때 선 연습하시는 거 그냥 선을 긋는 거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게 이 선을 근데 아무렇게나 그으면 되잖아요. 그쵸? 뭐 이렇게 그어도 되고 뭐 손목을 써도 되고 막 이런데 그게 아니라 이 선을 긋는 것도 하나의 목적이지만 선을 그으면서 내 팔 힘도 키우고, 그쵸? 내가 어떤 그림을 완성할 수 있는 인내심부터 해서 팔 힘도 키우고 손목 힘, 어깨 힘 다 키워주는 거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항상 선 연습은, 어, 우리가 어디서 보든 선 연습을 이렇게 굴곡지게 하지 않죠. 막 흰 선 쓰고 이런 게 아니라 수직 수평선을 가장 기본적으로 한다라는 것은 내가 어떤 것을 그리던 풍경화가 됐든 인물화가 됐든 유화가 됐든 뭐가 됐든 어떤 베이스 형태를 잡을 때 중심선이라는 걸 우리가 잡게 되죠. 그렇죠? 물체를 똑바르게 잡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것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내가 수직 수평선을 이렇게 긋고 이렇게 긋고 사선을 직선을 못 그으신다고 하면 어, 기본적으로 똑바른 형태, 똑바른 구도를 갖고 가지 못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그리고 났더니 삐뚤어져 있고 형태가 틀리고, 예. 인물을 그렸는데 짝짝이고 막 이런 식이 될 수 있는 게, 그거를 그릴 때 짝짝이 제대로 안 된지도 판단이 안 되는 거죠. 내가 중, 어, 똑바른 선을 긋는 게 연습을 안 돼 있으면, 예, 잘못될 수 있다는 거죠. 가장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선 연습을 하실 때는 선을 그을 때 힘 조절 또는 선과, 어, 스케치북이 만나서 종이가 만나서 이루는 톤, 어떤 연필의 두께 이런 것도 느끼시면서 연필을 잡는 법도 익히시고 팔힘도 키우시고, 예, 힘 조절도 하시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수직 수평선을 똑바로 긋는 거에 목적을 두시고 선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. 아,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선 연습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, 이거 왜 하는 거야 이러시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림을 앞으로 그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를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가장 베이스, 그쵸? 중심선을 긋고 어떤 기본적인 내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가장 말초적인 어떤 감각을 키운다고 생각을 하시고 정말 집중을 하셔서 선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. 네, 되게 제가 되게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. 수직 수평선을 그어서 내가 어디서 무엇을 보든, 아, 이 정물이 삐뚤어졌구나, 아, 왼쪽으로 휘었구나, 굴곡이 졌구나, 이런 것을 바로 눈으로 어, 보시면 알 수 있게끔, 그쵸? 그렇게 될 때까지 선 연습은 계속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선 연습을 열 장이라 이십 장이라 이런 건 아니고요. 한 장을 하시더라도, 예, 그런 마음을 갖고 제대로 하시면 이왕에 그림을 그리실 때 중심선 같은 거, 뭐 어떤 구도 잡을 때 똑바르게 선을 그어서 수직 수평선을 그어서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선 연습 당연히 필수적인 거고요. 꼭 하셔야겠죠. 그리고 그 다음에 정육면체, 원기둥, 구, 예, 이 세 가지는 꼭 하셔야 되는 거죠. 왜냐하면 모든 형태들이 지금 여러분 이거 강의를 보실 때도 여러분 주변의 사물을 한번 바라보시면 이런 책상도 다 네모난 거죠. 그쵸? 어떤 이런 연필도, 네, 원기둥이나 이런 데서 변형된 거죠. 구, 뭐 사과가 됐든 과일 종류는 구에서 변형된 거고, 어떤 이 정육면체 원기둥 구에서 모든 사물들이 다 변형되고 그것들이 모여서 어떤 형태를 이루고 있다라는 거죠. 가장 기본적인 거를 우리가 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아이들의 형태를 똑바로 잡을 줄 알고, 그죠? 가까이 있는 게 어떻게 되고 멀리 있는 게 어떻게 되는지 맨 처음에 배우고 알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 거죠. 그림을 그리실 때 스케치북이라는 평면 안에서, 네, 평면에다가 우리가 어떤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요. 물론 평면적인 작업을 할 때도 있죠. 그죠? 평면화 어떤 입체가 아닌 것을 그릴 때도 있지만 어떤 우리가 그 종이 위에다가 명암을, 빛이 들어와서 명암을 넣어서 톤 조절을 통해서 얘가 입체처럼 부피가 있는 것처럼 보이게끔 만드는 작업을 그, 그림을 그리실 때 보통 하, 하게 되죠. 색깔을 넣을 때도 마찬가지고. 그런 것을 하실 때, 네, 어, 원기, 그 형태를 잡으시는 거. 가까이 있는 게 어떻게 커지고 멀어지는 거는 어떻게 작게 표현을 해야 되는지, 정육면체 원기둥 구를 가지고 가장 기본적인 걸 가지고 먼저 연습을 하시고 명암을 넣어보는 연습을 하셔야지만 나중에 내가 원하는 그림, 거기서 변형된 다른 멋진 것들을 그려 나가실 수 있겠죠. 그 세 가지만 제대로 이해를 하셔도 다 그리실 수 있으세요. 다 그릴 수 있는데 그 세 가지를 안 하고 가면 그 나머지는 제대로 못 그리는 건데, 고작 세 개밖에 안 되는데 이거를 안 하고 가시는 것보단 당연히 하고 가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이거를 하고 제대로 하나를 하시더라도 제대로 이해를 하시고 제대로 배워서 하신다고 한다면, 네, 그걸 지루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은 당연히 지루할 수 있겠죠. 의미가 없어요. 근데 가장 기본적인 거니까 이것을 꼭 하시고, 어, 다른 것을 진행을 하시면 정말 그림을 재밌게 제대로, 그리고 스스로 멋진 작업을 완성해 나가시고, 나중에 이것을 익히고, 완전히 익히고 계시면 나중에 뭐 그림을 좀 쉬었다 그리신다 하더라도 금방 또, 예, 어, 원하시는 그림을 그리실 수 있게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시고, 예, 선연습하고 기본적인 도형들, 그리고 기초가 탄탄할수록 무조건 언제나 뭐든지, 그쵸? 나머지 부분들은 잘 할 수밖에 없으니까 기초를 지루하지 마시고 이왕에 그림을 배우시고 그림을 계속해서 그릴 생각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그것이 어떤 분야가 됐든, 그쵸? 이 기본적인 것을 꼭 많이 연습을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즐겁게 배우셨으면 좋겠고요. 즐겁게 알아가셨으면 좋겠고, 기, 기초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